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TV 시청자 여러분, 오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아주 확률이 높은 뒤돌려치기 배열에서 우리가 1점만 치고 가면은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포지션을 한다 그러면은 1점이 아니라 2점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2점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바로 가시죠. 많이들 아시는 배치죠? 예, 초구 배치인데 두께를 얇게 가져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빨간 공 1점의 두께는 반보다 좀 더 두꺼운 두께를 쳐가지고 1, 2, 3 해가지고 이쪽에 다시 올려놓을 수 있게끔 해주시고, 저는 설정값을 두께는 반보다 좀 더 두꺼운 두께에 중상단 당점에 one tip만 주고 그냥 팔로우를 뭐 6의 스피드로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 배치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이상적으로 잘 맞았게 됐죠. 예. 그래서 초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2점 한번 그냥 그대로 연속 해볼까요? 네. 웬만하면은 지금처럼 설정값을 정해놓고 2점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배열을 놔봤는데요. 이 배열은 이제 제 오태 동의보감 시리즈를 보신 분들은 이 배치를 아실 거예요. 보셨던 분들은 이제 반두께의 one tip에 상단 주고 치시면은 그냥 이 코너로 들어온다 라고 알고 계시면서 반두께를 치면 자연스럽게 이 1적구가 돌아 나와서 간또 포지션이 되는 걸 알고 계실 텐데, 만약에 맞췄는데 좀 더 두께를 써가지고 치게 된다 그러면은 다음 공이 어떻게 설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뭐 지금 안 맞긴 했지만 만약에 맞았다, 맞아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섰다 그러면은 뒤돌려치기를 쳤는데 지금 1점 쳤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난공이 서버리죠. 저는 이거는 저도 못 맞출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점으로 끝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같이 이 배열은 1적구를 반두께 정도 겨냥하고 나서 내 수구는 상단, 당점은 상단 one tip에 주고 똑같이 6의 스피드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 배치도 그렇게 나쁘지 않게 또 뒤돌려치기의 형태가 나왔죠. 요것도 한번 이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2점이 되는지. <clears throat> 네, 또 2점이 됐네요. 초구 맞추고 2점, 요거 맞추고 2점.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공대에서는 충분히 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초구 친 거랑 두 번째 친 거랑 해가지고 두툼하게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얇게 쳐가지고 교차 형식으로 해가지고 일적구를 장단 해가지고 이쪽에 다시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배치는 그냥 제가 편하게 네, 이런 식으로 놔볼게요. 이제 두께를 좀 더 두툼하게 써서 한번 포지션을 해볼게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두 번째 쳤던 거랑 또 비슷해요. 반 두께 정도의 그냥 팁스를 뭐 one tip이든 two tip이든 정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쳐주시면은 지금같이 돌아 나와서 다시 올라가게 되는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한번 이어서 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얇게 치는 방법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아, 나는 오늘 두께가 0 아니야 하실 때는 좀 교차로 빼실 수도 있는데, 교차로 빼실 때는 이제 대략 두께는 대략 한 3분의 1 정도면 맞겠네요. 3분의 1 정도에 이제 one tip 정도 주고 똑같이 부드럽게 팔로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략 이것도 한 요거는 이제 6이면 조금 셀 수도 있으니까 한 5 정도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도 보셨던 것과 같이 제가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차로 이렇게 빼고 이 1적구는 장단, 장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이쪽으로 한쪽으로 몰아놓는 또 뒤돌려치기 형태의 포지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것도 한번 또 이어서, 자, 실패가 없는 2점. 카. 막 1, 20% 맞는 확률에서 이걸 포지션 해야지 이러면서 치시는 것보다 지금같이 좀 확률이 높은 공에서 다음 공을 좀 더 확실하게 포지션 해주시면은 연속 득점이 가능하다 이 얘기죠. 네, 그리고 지금같이 이렇게 배치를 제가 놔봤는데요. 이것도 뒤돌려치기 하나죠. 예, 이렇게 끌어가지고 제가 직접 맞출 건데, 자, 지금같이 이런 공에서 1적구의 진행 방향 알려드리면은 장쿠션 먼저 맞습니다. 1, 2, 3 해가지고 4, 5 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올 수 있게끔 저는 만들어 줄 거예요. 1적구를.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포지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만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적구는 1, 2, 3 맞고 나서 대회전 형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쪽에 세운다고 그랬고, 지금 2적구는 좀 정통으로 맞았지만 제 공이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서 옆돌리기 형태를 다시 한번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다음 공을 만들어진 유형이죠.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1적구를 일단 웬만하면 코너에다 보낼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하시고 나서 내 수구가 방금처럼 회전력에 의해서 좀 RPM이 많이 돌아가는 상태로 해가지고 슬로우로 딱 맞춰줬죠. 그렇게 쳐주셔야지 훨씬 더 확률이 좋습니다. 한번 2점으로 갈 수 있는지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 네, 요것도 바로 2점으로 갈 수 있는 배치였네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뒤돌려치기 배열에서 내가 칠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높은 공에서 포지션을 잘 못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해주시면 2점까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될 것 같다 라고 레슨을 해드렸는데 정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중간중간에 실수를 했지만 힘 조절, 힘 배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은 또 해주셔야 돼요. 개인적으로. 예, 힘 배합 연습은 개인적으로 해주셔야 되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나서 해보셨으면 개인 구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